대신증권 유쾌한 유과장입니다. 최근 난리난 유가, 국제 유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는 잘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굉장히 급락을 하다가 다시 급등하고 있어요. 사우디, 러시아, 미국 등 주요 산유국들이 생산을 많이 함으로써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구조였는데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가 유가가 빠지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개입하고 있고, 지금 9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9일 날에 긴급 산유 회의가 열리는데 얼마나 감산이 이루어질까, 그게 주요 이슈입니다. 하지만 그걸 제쳐두고서라도 대신증권의 view는 현재의 반등은 추세적 반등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원유 수요 자체가 줄었어요. 원유 수요가. 글로벌 원유 수요가 20% 정도 줄었어요. 20%. 20% 별거 아닌 것 같은데 20%만 하더라도 사우디랑 러시아 원유 생산 합한 거예요. 가격이 당장 계속 반등한다, 그건 힘들 것 같고요. 유가가 진정한 반등을 하려 그러면은 경제활동이 예전처럼 돌아간다는 기대감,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국경 폐쇄, 사회적 거리두기, 이동 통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사실 당분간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